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엔 50장이고요. 회선 제어하고 오류 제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통신을 하는데 필요해서 회선 제어나 오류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회선 제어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경쟁 방식하고 폴링하고 selection 방식이 있는데, 뭐 경쟁 방식은 말 그대로 먼저 온 놈 먼저 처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표적인 게 앞에서 우리가 봤던 알로하, 뭐야? 최초의 무선 네트워크망, 그지? 자, 폴링하고 selection은 이거는 이렇게 기준을 좀 잡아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폴링 같은 경우에는 폴링은 이게 폴링이 뭐예요? 투표함이죠. 폴링 박스가 투표함이고 폴링이 투표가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 여기에 PC가 있으면 단말기한테, 여기가 DT예요. 단말기한테 전송할 데이터가 있냐 물어보는 거예요. 야, 너 줄 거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아, 그래 있어. 그러면 내가 전송해 주는 거죠. Do you have anything to send? 발음이 개똑 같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laughs> 자, 아무튼 요렇게 되는 거고요. Selection 같은 경우에는 이건 선택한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컴퓨터가 단말기에게 전송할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 야, 너 받을 준비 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단말기가 있겠죠. 이렇게. 그럼 야, 너 1번 너 준비됐으면 내가 줄게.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받을 때 쓰는 것이 뭐가 된다? 폴링. 투표지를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하는 거. 내가 선택하는 게 될 때는 아, 이때는 selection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개 구분하는 거 간혹 출제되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류 제어 방식이 있습니다. 자, 오류의 발생 원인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 감쇄가 있어요. 감쇄라고 하는 건 신호가 약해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지연 왜곡이라고 하는 거는 주로 하드와이어가 뭐냐면 전선을 의미해요. 전기줄로 되어 있는 거. 여기에서 발생을 한대요. 그 뭐 보통 우리가 전선은 구리로 되어 있으니까 구리에는 저항이 있잖아요. 그지? 저항에는 자성을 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네가 지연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전송 매체를 통한 신호 전달 주파수에 따라 그 속도를 달리함으로써 유발되는 신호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요걸 지연 왜곡이라고 한다. 다음에 이번엔 잡음이 있습니다. 잡음에는 이렇게 뭐 더 많은데 우선은 백색 잡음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전기적 잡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뭐가 있을까? 이어폰 이렇게 꽂고 있으면 약간 이런 소리 들리죠. 컴퓨터에 특히 스마트폰은 요즘에 워낙 좋아져가지고 그런 잡음이 없지만 컴퓨터에다 이렇게 하면 그 기본적으로 소리 높이면 에잉 하는 소리가 나요. 얘가 바로 백색 잡음입니다. 충격성 잡음이라고 하는 거는 얘는 여러분들 전기 스위치 딱 키잖아요. 그럼 딱딱하면서 스파크 일어나죠. 얘가 바로 충격성 잡음입니다. 자, 누화 잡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조금 아까 구리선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구리선이 길게 가다 보면 저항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때요? 전기 신임이 점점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누화 잡음이고요. 손실은 얘네는 무선에서 내가 많이 데이터를 멀리 보낼 때 와이파이 생각하시면 돼요. 와이파이 보통 10m 정도 되는데 10m 넘어가면 와이파이 안 잡히잖아요. 그지? 그래서 신호 세력이 약해지는 현상을 우리가 손실이라고 이야기한다. 자, 그러면 이런 전송 오류 제어 방식은 어떤 것이 있느냐? 그래서 우선 전진 오류 수정과 후진 오류 수정, 그 다음에 ARQ 앞에서 잠깐 보셨죠? 자, 요런 애가 있다. 우선 전진 오류 수정이라는 거는 그냥 무조건 전진이에요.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자, 후진은요, 뒤를 돌아봐요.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전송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수신 측의 오류를 검출해서 수신 측에서 하는 거예요. 보내는 애는 계속 가는 거예요, 앞으로. 됐어요? 그래서 얘네는 역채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선 보내놓으면 끝난 거야. 보내놓으면 나머지는 받는 애들이 다 알아서 하는 겁니다. 연속적인 데이터 흐름이 가능하고 길쌈부호, 요거 돌림형 부호라고도 하는데 길쌈 부호를 사용한다. 오류 검출과 수정을 위해서 해밍 코드나 상승 코드를 쓴다. 가장 많이 쓰는 애죠. 해밍 코드나 상승 코드. 자, 후진 오류 수정은 데이터 전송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송신 측에 야, 다시 좀 보내줄래? 이러는 거야. 그러면 다시 뒤에 돌아보겠죠. 야, 너 또 떨어졌어. 잘못 보냈어. 그러면, 어, 그래? 그 뒤로 보고 던져주겠죠. 요게 바로 후진 오류 수정이고 이때는 역채널이 필요해요. 다시 돌려받아야 되니까. 전진 같은 경우는 그냥 앞으로 쭉 가니까 필요 없죠. 자, 다음에 자동 반복 요청이라고 하는 Automatic Repeat Request라고 하는 애는 통신 경로에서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뭐 A, B, C, D 이런 데이터를 수신 측에 보냅니다. 쭉 보내다가 쭉 보내요. 방식마다 이제 차이가 있는데 쭉 보내다가 얘가 받은 애가 딱 그러는 거예요. 받았는데 B가 야, 제대로 안 왔어 그러는 거예요. 그럼 아, 그래? 잘못 왔니? 그러면서 다시 보내주는 게 ARQ가 됩니다. 이 방식이 이제 세 가지가 되는데 우선은 첫 번째 정지 대기예요. 첫 번째는 야, A 딱 주고요. 딱 주고 야, 너 잘 받았냐? 어, 그래, 잘 받았어. 그러면서 ACK가 딱 오면 아, 그래, B 보낼게 이런 식이에요. 느리겠죠. 그래서 송신 측의 한 블록 전송 후에 수신 측의 오류 발생을 점검한 뒤에 에러 발생 유무, acknowledge와 negative acknowledge 신호를 보낼 때까지 기다리는 방식. 그죠? 수신 측에서 에러 점검 후에 제어 신호를 보내올 때까지 오버헤드 필요 없는 시간이 낭비가 돼서 효율 면에서 가장 좋지 않다. 다음에 이번에는 연속적 ARQ인데 여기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자주 출제되는 애들인데 자, go back N이라고 하는 애는 자, A를 보내요. B를 보내요. C를 보내요. 가다 보면 이게 순서대로 쭉 갈 거 아니에요, 계속. 근데 여기에서 B를 딱 봤는데 야, 나 B를 잘못 받았는데? 라고 해서 딱 이야기를 해줍니다. 야, 나 B 잘못 받았는데? 그래, 이쯤에서 오겠죠. 이쯤에서 다시 피드백이 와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야, B 잘못 받았니? 그러면 순서가 잘못될 수 있으니까 내가 얘네들을 다시 B부터 다시 보내줄게. 오류 난 거부터 다시 보내줄게가 go back N입니다. Go back N.
N은 몇 번째 거 이 의미를 하는 거예요. 뒤로 몇 번째 거를 다시 다시 보내는 거예요. 자, 선택적 재전송은 막 가다가 B가 잘못 왔어. 그러면 아, 그래? 그럼 내가 B만 다시 보내줄게. 뭐로 얘네 다시 보내냐? 이런 식으로 해서 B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수신 측에서는 어떻게 할까? 얘네를 재조립해야 되겠죠. 이러한 것이 선택적 재전송이 된다. 자, 적응적 ARQ는 채널 효율을 최대로 하기 위해서 데이터 블록 길이의 채널 상태에 따라 동적으로 변경하는 방식입니다. 간단히만 기억하세요. 자, 오류 검출 방식에는 크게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우선 parity 검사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순환 중복, 그 다음에 해밍 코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더 많습니다만. 우선은 parity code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선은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짝수 방식하고 홀수 방식이 있습니다. 무슨 기준이냐면 1의 개수 기준이에요. 1의 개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네를 짝수개로 맞추느냐 아니면 홀수개로 맞추느냐에 따라서 짝수 parity 혹은 홀수 parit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짝수는 even parity, 홀수는 odd parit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됐죠? 그래서 짝수, 홀수 혹은 우수, 기수 parity라고도 한다. 얘는 단점이 뭐냐면 오류 검출만 가능해요. 그리고 1비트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오류 정정은 불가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 원래 이 parity 위치에는요, 비어 있어요. parity 비트가. 자, 이게 홀수 parity 방식을 쓴다 그랬으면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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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이죠. 그러면 여기 parity를 1로 맞추면 짝이 돼가지고 오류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아, 0으로 넣어주면 앞에 있는 애들이 홀수로 맞춰줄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다음에 얘는 짝수 parity로 했어요. 그러면 홀, 짝, 홀, 짝, 홀, 짝, 홀, 짝 해야지 얘네가 맞겠네요. 이게 두 개 같이 쓰는 게 아니라 아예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parity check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비트의 1의 개수를 체크해서 얘를 짝수로 맞추든지 홀수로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애가 바로 parity 검사다. 자, CRC는요. 이거는 집단 오류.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집단, 여러 개의 오류에 대해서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 애다. 또 요게 나와 있는 다항식, 이것도 중요한 코드입니다. 다항식을 이용을 해서 에러 검사를 해요. CRC, 그래서 Cycle Redundancy Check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기식 전송에 사용되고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인터넷에서 파일을 받을 때 이 방식이 바로 CRC 방식이에요. 생성 다항식은 CRC 16, CRC 32 등이 있다. 수신단에서 CRC 부호로 에러를 검출하고 여러 비트에서 발생하는 집단성 에러에도 검출이 가능하고 신뢰성이 우수하다. 자, 해밍 코드라는 거는 앞에서 우리 FEC라는 거 있었죠. 전진 오류 수정. 거기서 보셨죠? 얘는 오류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확인도 할 수 있고 수정할 수도 있어요. 그 방법에 대한 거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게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얘는 자기 정정 부호로 오류를 검출하는 1비트를 오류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 2, 4, 8, 16비트에다가 parity check를 넣습니다. 얘도 parity 비트를 이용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8개 보통 8비트로 전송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가 P1, 2, 1, 2, 3, 4, 3, 5, 6, 7, 8 이런 식으로 parity check를 넣고요. 실제 데이터는 여기에다가만 이렇게 4개 칸에다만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데이터 양이 적을 때는 불필요하게 parity check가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보 비트 외에 추가되어야 할 parity 비트가 많이 필요하다. 나왔죠? 자, 해밍 거리라고 하는 거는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러한 값을 전송했는데 수신 측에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에서 잘못 온 애를 우리가 해밍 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제대로 왔죠? 제대로 왔죠? 잘못 왔네요. 잘못 왔네요. 잘못 왔네요. 잘못 왔네요. 제대로 왔네요. 제대로 왔네요. 그래서 해밍 거리는 총 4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상승 코드 방식은 순차적 디코딩, 한계값 디코딩을 사용하여 여러 비트의 오류를 수정한다. 자, 문제 봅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데이터 통신에서 컴퓨터가 단말기한테 야, 너 보낼 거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 뭐예요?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지? 투표 용지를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폴링이 되는 겁니다. 다음 중 선로의 접점 불량, 기계적 진동 등에 의해 순간적으로 하는 거, 충격성 잡음. 자, 송신 스테이션이 데이터 프레임을 연속적으로 전송하다가 NAK를 수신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한 프레임 이후에 전송된 모든 프레임을 다시 보내는 거 go back N. 순환중복 검사 방식에 대한 설명이다. 순환중복 검사가 바로 CRC예요. 문자 단위로 데이터가 전송될 때 에러를 검출한다 그랬는데 문자가 아니라 다항식이었죠. 그죠? 나머지는 맞는 애들이고. 오류를 제어할 때 수신 측에서 오류 검출 정정이 가능한 거는 해밍 코드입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